네, 거제도K입니다. 지금 날물, 초날물 때 저녁 밤, 오늘 한 7시 반쯤이 저녁 7시 반쯤이 만조였고요. 지금 초날물부터 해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지금 신전 방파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생명체가 없습니다. 네, 생명체가 없어가지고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람도 <coughs> 원래 뒷바람이다가 다시 맞바람이 부네요. 저쪽으로 치니까. 네, 농골로 한번 이동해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뭐 2시간 정도 뭐 얼마 안 했지만 입질무입니다. 입질무. 생선이 그냥 생명체 실종입니다. 실종. 농골로 이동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네, 지금 농골로 이동했습니다. <laughs> 여기 완전 태풍이네요. 아, 멀리서 차로 들어오는데 생각이 없는데 그래서 차로 들어오길래 괜히 바람이. 아, 앞에 지금 바람 20 안 되겠다. 18 정도. 이게 까지맥이지. 농어 새끼가 올라왔습니다. 지금 바람을 피해가지고 뭐 아무 때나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들어와갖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농어입니다, 농어. 아, 귀여운 씨. 그래도 오늘 마수거리는 했네요. <laughs> 아까까지 계속 낚시를 해봤는데 한 마리도 못 잡을 줄 알았는데. 고맙다. 좀 풀어주고 낚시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쓰레기 정리 다 하고, 아, 이제 집에 들어가 자야겠네요. 그 농어 한 마리 새끼, 농어 새끼 한 마리 잡은 게 답니다. 네, 바람이 그칠 때까지 아직 출조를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. <laughs> 네, 조만간 또 다른 곳에서 또 출조를 해가지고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